자, 십육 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이때, 이때 Q에서 자기장의 세기가 영이에요. 재밌는 건 Q는 A에 의해서 이렇게, 그쵸? B에 의해서도 이렇게 되죠. 그럼 A, B에 의해 둘 다 들어가는 방향의 자기장이 형성이 됩니다. 그럼 C에 의해서 나오는 자기장이 형성이 돼야 될 거고요. 결국 C는 이렇게 만들어줘야겠죠. 그래서 C에서 전류의 방향은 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A와 B에 의해 거리가 가까워요. C에 의해서보다. 그리고 A랑 B랑 더해지죠. 그럼 적어도 C에서 영을 만, 아니, Q에서 영을 만들기 위해서는 C에 흐르는 전류는 당연히 A나 B에 흐르는 전류보다 어때야 한다? 커야 하겠죠. 그래서 기역 아이 영보다 크다 맞고요. 니은 마이너스 Y의 방향이다 아니죠. 디귿 P에서 자기장의 방향은, 자, A에 의해 P는 들어가는 방향, B에 의해서는 P가 나오는 방향, 그렇죠? 상쇄가 되겠네요. 결국 C에 의한 자기장만 남을 거고 C도 역시 뭐하는 방향? 나오는 방향이죠. 그래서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이 아니라 수직으로 나오는 방향이 될 겁니다. 정답은 일 번이죠.